들어와 들어와.
야, 무슨 남자끼리 오마카세야.
야, 여기 무조건 와야 돼 오늘.
또 오셨네요.
아, 안녕하세요.
박준호 선수 맞으시죠?
아, 예, 안녕하세요.
네, 사진 좀.
아, 그럼요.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시즌도 화이팅.
아, 예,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너 유명해지긴 했나 보다.
지난 시즌 성적이 좋았잖아.
야, 오늘 너가 사.
<laughs>
자, 그럼 저희 떡볶이 오마카세 첫 번째 코스 요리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순창에서 직접 공수해온 고추장으로 만든 오리지널 라이스 떡볶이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어씨, 야, 먹자.
나 못 먹어?
왜?
시합 전날 뭐 먹으면 지는 징크스 있잖아.
그럼 여기 왜 왔어?
시합 전날 여기 와야 되는 징크스 있어.
뭔 소리야? 그럼 네 거까지 나 먹는다. 왜?
일행도 먹으면 안 되는 징크스 있어.
그럼 여기 왜 온 거야?
시합 전날 여기 와야 되는 징크스 있잖아.
미친놈 아니야 이거.
다 드셨을까요?
아, 네.
그러면 두 번째 코스 요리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소이소스로 감칠맛을 더한 팰리스 떡볶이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야, 여기 궁중 떡볶이도 개맛있어.
아씨, 개맛있겠다.
내일 경기 끝나고 맛있는 거 사줄게.
그럼 나 내일 구경 가도 되냐?
그래? 말해놓을 테니까 선수 대기실 쪽으로 와.
나이스.
다음 요리 준비해드릴게요. 소금에 절인 radish와 오스트리아산 돼지 창자의 누들을 채워 만든 Korean traditional sausage with radish pickle입니다.
아니, 선수 대기실이 어디라는 거야?
야, 정진아.
야!
왔냐?
너 어디 다쳤냐?
<clears throat> 아니, 나 시합 날에는 깽깽이 발로만 걷는 징크스 있잖아.
뭐?
1, 2, 3, 4, 5.
뭐해?
시합 날 처음 보면 다섯 대 때려야 돼.
아, 뭔 놈의 징크스가 이렇게 많어?
야, 그나마 나 1년 차라 그렇지. 일단 가자. 야, 선배님들은 더 심하니까 대기실 가서 놀리지 마라. <clears throat> 여기야.
나 프로게이머들 처음 봐. 다들 뭐 하는 거야?
선배님들 시합 전에 루틴 중이셔.
페이즈님 왜 저래?
아, 유 두 번 연속으로 나와야 경기 들어가시거든.
아씨, 거리네. 야, 정신사나워.
아, 경기 전에 뒤로 가야 된다고. 아, 엄마 끊어.
아씨.
바이탈님 왜 저래?
검지근력 측정기. 선배님은 80 이상 나와야지 시합 들어가셔.
아, 오늘 불길한데.
아씨. 진우야, 마우스 남는 거 더 없냐?
아예 오늘 없습니다. 마우스 예민하시거든.
야, 다 준비됐어?
구마유시 감독님이다.
좀 전에 신챔 도리어 뜬 거 알지?
그거 저번 주에 생긴 거 아니에요?
아, 그건 토리하고 오늘은 도리야.
아.
야, 근데 다른 애들은 어디 갔어?
화장실에 있을걸요?
아, 얼른 나가라고. 나 마지막으로 나가야지 게임 잘 풀린다고.
아, 나도 마지막으로 나가야 된다고.
아, 빨리 나가라고.
아, 네가 나가라고.
아, 빨리 나가.
아, 빨리 나가. 내가 마지막으로 나가야 된다고.
와, 대박이다.
얘들아, 13년 만에 올스타전이니까 그냥 편하게.
네.
어? 데프트 형님은?
와, 데프트다.
에? 뭐 하는 거지?
어, 여보. 이번이 real again finally last dance거든? 끝나고 갈게.
아, 선배 수고했습니다.
야! 야, 잘하더라. 아, 축하드려요.
아씨, 또 뭐야?
왜? 뭐가?
아, 나 경기 이기면 처음 만난 사람은 키스에 대한 징크스 있단 말이야.
아, 미친놈 아니야. 그런 게 어딨어.